근데 같이 먹어지긴 하나요? 이게 안 먹어지니까 어차피 보스 할 땐 여기 좀 더 낫긴 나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입구컷, 입구컷을 당하는지 안 당하는지 그것도 좀 중요해요. 가봅시다. 레이저님의 가오를 믿습니다.
팔케이디케이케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그리고 팔로우 감사합니다. 시작할게요. 오우씨. 예. 아! 아이! 안 되잖아! 아이씨비엠. 아이씨비엠은 포기하면 편하, 편할 것 같습니다. 뭐 내 주제에 뭐 무슨 아이씨비엠을 쓴다고. 예. 아이, 저 망할. 아, 생각해보니까 요거 써도 되지. 아, 뭐 또 빨라졌어. 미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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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잠깐만요. 아, 뭐 미친.
아이씨비엠 stands for 아이씨밤.
<laughs> 저도 아이씨비엠 별로 믿고 싶진 않네요. 현실에서는 국격 향상 아이템인데 왜 게임에서는 아이씨비엠이 쓰레기 같지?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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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이씨. 이거 내성 몇 퍼야? 별로 약하구나.
어! <laughs> 아, 근데 너무, 너무 순삭인데? <laughs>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?
에반게리컨 스우 하고 싶으면 스우 하셔도 돼요.
뭐, 수가 데미안보다는, 아니, 아니, 아니. 캐논 슈터보다는 좀 더 편할 것 같긴 한데. 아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날림의 데카는 일부터 시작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하면은 될까? 날림의 데카는 일부터 시작이야? 어이씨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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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, 왜 죽어? 아, 미쳤네. 요거 조준 중에 무적 아니에요? 아이씨. <laughs> 아, 저 아이씨비에 믿음이 안 되네. 아이씨. 이런 쓰레기. 지성용. <laughs> 캐논 슈터는 수 처음 시작할 때 답이 없네.
박성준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이, 미친. 아, 그래요? 조준 중에 무적이라면서 이 원기, 원기 또 구라쳤나? 아이씨. <laughs> 죄송합니다. 나갈게요. <laughs> 아이, 뭐 해본 게 없네. <laughs> 입구 컷 당했어.